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요, 주식 유튜버 중에서 제가 추구하고 싶은 그런 매매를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신데요. 그분의 매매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분이 누구냐면 바로 시간여행TV님입니다. 이분은 시가총액이 낮은 소형주 중에서 테마에 편입이 된 적이 있거나 향후 테마주로 편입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주가가 쌀 때 매수를 해놓았다가 테마에 편입이 되거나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되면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고 나오는 단순한 원리를 이용해서 큰 부를 만드신 분입니다. 이게 시간여행TV님의 그 채널인데요. 작년 6월 정도 보면 이분이 한 200억 정도 주식 계좌 인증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영상을 보면 2020년도에 수익이 160억이 났고요. 300억 이상 되는 계좌 인증을 했습니다. 그럼 작년 초에는 대략 150억 정도 계좌가 됐었는데 1년 만에 300억 이상으로 2배 이상 계좌를 키운 거죠. 그럼 작년에 시장이 좋아서 작년에만 이렇게 벌었냐 하면은 그게 아니고 그 전에도 계속해서 크게 수익을 냈던 그런 분입니다. 보기에는 가격이 쌀 때 매수를 해서 급등한 이후에 매도를 하는 간단한 매수 방법인데요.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종목 선정이라던가 주가가 상승할 때 중간에 매도하지 않고 높은 가격까지 홀딩할 수 있는 건 실력이 없으면 불가능하겠죠. 저처럼 단타 매매보다는 길게 보는 스윙 매매를 위주로 주식 투자를 하고자 하는 분이라던가 직장인 또는 자영업자분들처럼 장중에 시세를 보기 어려운 분들이라면 관심을 가져볼 만한 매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꼭 이분 매매를 똑같이 따라하려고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분의 장점을 본인의 매매에 적용을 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이 시간여행TV님 소개를 간단하게 하면요. 현재 나이가 20대라고 하고요. 고려대학교를 나왔다고 합니다. 이분의 매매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재무제표에 문제가 없는 종목을 선정을 해서 매매를 하는데요. 세력들도 큰 돈을 넣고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재무제표가 나쁜 종목은 작전하는 그 도중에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건드리지 않고요. 재무제표상 문제가 없거나 꾸준하게 영업이익이 발생되는 그런 회사를 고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과거에 테마주에 편입된 이력이 있거나 향후 테마주로 편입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해서 단기간에 크게 주가가 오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잘 선정을 하고요. 세 번째로는 선정된 종목을 사람들의 관심이 별로 없고 거래량도 적고 그리고 가격도 낮은 상태일 때 매수를 해서 테마주로 편입이 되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할 때 매도를 하고 나오는 그런 방식입니다. 매수를 할 때에는 호가창을 보면서 세력이 있다는 것을 확인한다고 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세부적인 내용들이 많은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시간여행TV님의 영상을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이분의 매매법을 알고는 있는데 실제로 적용을 하기에는 굉장히 쉽지 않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이 써니전자를 매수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이 종목을 어디에서 매수를 했었냐면은 바로 이 부근에서 주가가 굉장히 쌀 때 매수를 했었습니다. 굉장히 낮은 가격이죠. 그럼 제가 이 종목을 어디에서 매도를 했을까요? 여기, 여기, 여기일까요? 여기일까요? 모두 다 아니고요. 제가 이 종목을 이렇게 낮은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매도한 가격은 이 부분을 확대를 해서 보면 바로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쯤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이것도 수익이 보통 10%대 이상은 나왔거든요. 그렇지만 이렇게 놓고 보면 어떻게 보면 정말 한심한 매매를 했다고 할 수도 있죠. 이 주가가 1600원에서부터 6000원 이상 거의 300% 가까이 반등을 했는데 이 중간에서 매도한 것도 아니고 매수하자마자 바로 2, 3일 만에 매도를 했습니다. 이게 싼 가격에 매수를 했다고 해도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좀 길게 버티기가 어렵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때에는 종합주가지수가 급락을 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수하고 이익 실현을 하지 않으면 이 종목이 반등하다가 주가가 또 떨어지면 이렇게 더 내려갈 수도 있겠죠. 이런 부분까지도 걱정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싸게 매도를 했지만 지나고 봤더니 결국에는 크게 가더라. 이런 과정을 저도 몇 번을 겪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는 제가 하던 방식의 매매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지만 좀 길게 보는 매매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평소에 꾸준하게 소형주나 테마주 위주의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테마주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이 매매 방법을 제 매매에 적용을 한다면 어떻게 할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평소에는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눌림을 제가 잡죠. 눌림에 잡고 반등이 나올 때 매도를 하는 방식으로 계속 매매를 진행을 하는데요. 그 정도의 방법으로만 해도 1년에 50% 전후의 수익이 나거든요. 좀 시장에서 좀 수익이 적게 날 때는 50%보다 좀 못 미치는 수익이 나기도 하고요. 시장이 좋으면 50% 이상, 뭐 한 70% 이상도 수익이 나기도 하는데 제 방식대로 계속 눌림을 잡고 반등에 매도하는 그런 방식의 매매를 하다가 1년에 한 번 또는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종합주가가 급락이 나올 때가 한두 번씩 생깁니다. 그럴 때가 언제냐면요. 이 종합주가 지수를 보면요. 이렇게 놓고 보면 이 18년도 말에도 굉장히 크게 급락을 했었고요. 이때 급락한 폭이 거의 종합주가가 20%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이 코스닥 지수가. 그리고 이 19년도에도 이쯤부터 보더라도요. 이렇게 보면 이때에도 대략 25% 정도 하락을 했거든요. 그렇게 종합주가 지수가 하락을 할 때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던 건데요. 이렇게 종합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대략 얼만큼 하락했을 때 보통 저점이 잡히는지 또는 얼마만큼 하락이 나오면 과투매 구간인지 어느 정도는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좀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에 도달하는 주가의 하락이 왔을 때 그때 매수한 종목은 만약에 여기에서 매수를 했다면은 좀 한동안은 길게 가져가 보는 그런 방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요. 지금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운영하는 계좌는 수익금으로 운영이 되는 계좌고, 원래 가지고 있던 주식 매매 자금으로 그 여유 자금으로 가지고 있는 자금이 있죠. 그 자금을 종합주가가 급락을 했을 때 일부는 보유 종목에 대한 분할 매수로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또 나머지 일부는 과거에 끼가 좋았던 테마주로 자주 편입이 되었었거나 대장주 역할을 했던 그런 종목들을 이렇게 낮은 위치에서 매수를 해서 좀 길게 가져가 보는 방식으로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까지 30% 이상 이렇게 긴 수익권까지 참는 것은 익숙하지가 않아서 보통 10%에서 길어도 20% 안에서는 매도를 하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 보던 수익보다 아직까지는 크게 효과를 보기 어렵더라고요. 지나고 보면 결국에는 다 크게 상승을 했었는데 앞으로는 차차 더 길게 수익을 가져가는 부분을 보완을 한다면 제 수익에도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간여행TV님도 우량주 투자, 대기업 투자 또는 가치 투자 다 해봤는데 모두 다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하고 맞는 매매 방법을 찾고 나서 지금처럼 크게 수익이 나고 있고요. 저도 지금 제가 매매하는 방법을 만들고 나서 꾸준하게 수익이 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자기의 주특기 매매 하나 정도는 만드는 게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여행TV님이 유튜브 영상에서 하신 이야기 중에서 공감이 좀 많이 갔던 그런 내용을 이야기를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실패해본 경험이 생길 때마다 그걸 왜 실패했나 분석하고 피드백하고 반성하면서 똑같은 상황에서 실패하지 않게 된다. 주식은 결국 패턴의 반복인데 실패하는 패턴에 대해 학습만 제대로 하면 그 실패하는 상황이 앞으로 발생을 안 하기 때문에 매매를 하면 할수록 점점 수익 나는 종목이 손실나는 종목보다 압도적으로 많아진다. 미수, 신용, 스탁론을 쓰면서 주식을 하는 것은 폭탄이 달린 목걸이를 목에 걸고 달리기를 하는 것과 똑같다. 결승선에 가기 전에 언제 폭탄이 터질지 모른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